PT 한 명 따내야 되는데. 호구 새끼 한 명 안 오나? 정왕근 양아치 트레이너. 회원님, 살 많이 빠지셨는데요?
몇 킬로 빠진 것 같아요?
뭐래, 이 돼지 같은 게 PT나 끊어.
한 달에 얼마예요?
상담실 오시겠어요?
가격만 여쭤보려고 했는데.
어, 이 사람 냄새 나는데. 호구 냄새. 무료로 PT를 2회 해드리겠습니다. 일곱, 아홉, 열. PT 20회만 받으시면은 풀 파티 출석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, 회원님.
풀파티요?
저한테 PT 20회 받으시면은
돈이 없어서 PT는 못 받을 것 같아요. 혼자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.
두고 보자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이 새끼 왜 인사 씹지?
무료 PT 2회나 받아놓고 거절을 해? 한 개만 걸려봐라, 진짜. 회원님, 회원님! 담배 푸셨으면 제 자리에 두셔야죠, 회원님.
물 마시려고 하는 건데?
주의 부탁드립니다. 예?
왜 저 새끼 하루 만에 갑자기 왜 저래?
저요, 저요, 회원님, 회원님! 기구 내려놓으실 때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.
제가 그 정도로 크게 하지 않았는데.
주의 부탁드립니다. 예?